윤여정, 대한민국 연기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지닌 배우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티비씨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그녀는 김기영 감독의 영화 화녀 천구백칠십일에서 파격적인 악녀 연기를 선보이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후 수십 년간 다양한 작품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연기 스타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영화 미나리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며 한국 배우로서는 최초로 오스카 트로피를 거머쥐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로써 그녀는 전 세계 영화계의 한국 배우의 위상을 높이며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수상 소감에서 그녀는 특유의 유머와 진솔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윤여정은 연기에 대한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도 유명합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작품에서는 모험심이 작동해요라며 새로운 역할에 대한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자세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자존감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성실해야죠 라고 말하며 배우로서의 자세와 삶의 철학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열정과 성실함은 나이를 초월한 활발한 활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영화 도그데이즈로 사 년 만에 한국 영화에 복귀하며 여전히 왕성한 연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윤여정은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자신의 연기 인생을 빛내고 있으며 그녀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윤여정 씨는 최근 매우 위험한 소장 수술을 받으며 깊은 슬픔과 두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평소 건강을 잘 관리해왔던 그녀였지만 갑작스러운 소장 문제로 인해 긴급한 수술이 필요하다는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수술의 위험성과 합병증 가능성을 설명했으며 윤여정 씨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수술을 앞둔 그녀는 인생에서 가장 큰 두려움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력과 삶의 소중한 순간들이 한순간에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윤여정 씨는 눈물을 흘리며 밤잠을 설치곤 했습니다. 가족들과 친구들은 그녀를 위로하고 격려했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슬픔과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수술을 기다리며 윤여정 씨는 지난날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녀는 연기자로서의 삶, 가족과 함께했던 소중한 순간들, 그리고 이루고 싶었던 꿈들을 떠올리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만약 수술이 잘못되면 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생각에 그녀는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수술 당일 윤여정 씨는 깊은 한숨과 함께 수술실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남기며 눈물을 삼켰고, 혹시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수술실의 차가운 공기와 밝은 조명 아래 누워있을 때 그녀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인생의 끝자락에 선 듯한 고독감을 느꼈습니다. 수술은 길고도 힘들게 진행되었고 가족들은 밖에서 눈물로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녀의 상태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불안감 속에서 시간은 더디게 흘렀습니다. 결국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지만 윤여정 씨는 긴 회복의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수술 후 극심한 통증과 불편함을 겪으며 그녀는 다시는 예전처럼 건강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회복 과정은 생각보다 길고 힘들었습니다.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어렵고 걷는 것조차 버거웠던 그녀는 자신의 연약해진 모습에 슬픔을 느꼈습니다. 과거 당당하고 강인했던 자신이 이제는 병상에 누워 타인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현실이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과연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지, 연기자로서의 삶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불안을 안고 있었습니다. 윤여정 씨는 자신이 얼마나 삶을 당연하게 여겼는지 깨달으며 건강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녀는 다시 일어나기 위해, 다시 웃기 위해 매일 자신과 싸우고 있습니다. 깊은 슬픔과 두려움 속에서도 그녀는 포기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팬들의 응원을 힘입어 하루하루 조금씩 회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복의 길은 여전히 멀고 험난합니다. 윤여정 씨는 수술 후유증으로 인해 여전히 극심한 통증과 불편함을 겪고 있으며 마음속 깊은 두려움과 불안감 또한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이 이전처럼 회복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윤여정 씨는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느끼며 다시 무대 위에 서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경험을 통해 인생의 소중함과 건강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고 남은 삶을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아픔을 딛고 일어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윤여정 씨는 자신을 기다려주는 팬들과 가족을 위해 다시 웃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희망하며 오늘도 힘겨운 회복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깊은 슬픔과 고통이 언젠가 치유되기를 바라며 윤여정 씨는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윤여정은 천구백육십육 년 티비씨 탤런트 공채로 연기 인생을 시작하여 김기영 감독의 영화 화녀 천구백칠십일에서 파격적인 악녀 연기를 선보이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후 드라마 장희빈에서 원조 장희빈 역할을 맡아 당대의 인기와 스포트라이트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연기 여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결혼과 함께 미국으로 떠나며 한동안 연기 활동을 중단해야 했지만 그녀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연기에 대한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홍상수 감독의 하하에 출연하며 새로운 연기 변신을 시도하였고, 이는 그녀의 연기 스펙트럼을 한층 넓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윤여정의 연기 인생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순간은 이천이십일 년 영화 미나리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 배우로서는 최초의 쾌거로 그녀의 연기 열정과 헌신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결과였습니다. 수상 후 인터뷰에서 그녀는 절실함이 연기의 비결이라며 대본을 성경처럼 여기는 자세로 연기에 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열정과 헌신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되었습니다. 칠십오 세의 나이에 한 뷰티 브랜드의 글로벌 앰버서더로 발탁되었을 때 그녀는 제가 몇 살인지 아세요? 라며 유쾌한 반응을 보였고, 이는 그녀의 자신감과 당당함을 잘 보여줍니다. 윤여정은 연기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한국 영화사에 큰 족적을 남긴 배우입니다. 그녀의 삶과 경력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윤여정 선생님은 한국 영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세계가 인정한 위대한 배우입니다. 그녀는 독보적인 연기력과 진솔한 인생 이야기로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화려한 성공 뒤에는 수많은 고난과 아픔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고는 합니다. 윤여정 선생님은 여성으로서, 배우로서 수많은 편견과 차별을 이겨내며 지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결코 쉽지 않았으며 많은 시련과 외로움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모든 것을 연기로 승화시키며 우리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강인함 뒤에는 깊은 슬픔과 고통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연예인의 화려한 모습만 보고 그들의 내면의 아픔과 외로움은 쉽게 잊곤 합니다. 그러나 윤여정 선생님 역시 한 명의 인간으로서 많은 감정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녀가 겪어온 인생의 굴곡과 아픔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윤여정 선생님은 자신의 아픔과 경험을 연기로 풀어내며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그녀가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을지 우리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녀에게 비난이나 편견을 던지기보다는 따뜻한 시선과 응원의 마음을 보내야 합니다. 그녀의 용기와 끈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귀감이 됩니다. 우리는 윤여정 선생님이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길 진심으로 기원해야 합니다. 그녀가 걸어온 길을 존중하고 그녀가 보내는 사랑과 응원의 메시지를 되새기며 우리도 그녀에게 사랑과 응원의 마음을 돌려줘야 할 때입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에게 조금 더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특히 오랜 세월 동안 우리에게 감동을 준 윤여정 선생님에게는 더 큰 응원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녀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며 그녀가 앞으로도 밝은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수 있기를 기원합시다. 우리의 작은 응원과 사랑이 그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